그런데 제 기준에는 토끼 치아를 라미네이트로 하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토끼 이를 없애려다가 당나귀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앞니 튀어나온 부분을 삭제를 해주고 얇게 붙여야 되는데 이걸 무삭제로 다 붙여버리면 토끼가 아니라 말이 돼버립니다. 이런 분들 꽤 많이 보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치과의원 대표원장 최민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삭제 라미네이트입니다. 먼저 라미네이트를 치료받을 때 치아 삭제를 하는 경우를 설명해 드릴게요. 라미네이트는 치아 겉면에 얇은 세라믹을 부착해서 치아 모양과 색상을 개선하는 치료 방법인데요. 이때 세라믹이나 치아를 일정한 두께로 하기 위해서 치아 겉면에 삭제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라미네이트는 얇게 제작되더라도 일정한 두께가 있습니다. 치아 삭제 없이 그대로 붙여가면 기존 치아보다 두꺼워지고 부자연스러운 돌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 쉽게 생각하면 기존 손톱에 네일 붙이는 거 떠올리시면 이해가 좀 오실 겁니다. 보통 라미네이트는 치아가 삐뚤거나 비대칭인 경우 겉면을 다듬어서 라미네이트가 제대로 부착될 수 있게 모양을 조정합니다. 치아 부분 삭제를 통해서 표면을 평평하게 하거나 치아 일부를 조정해서 라미네이트가 자연스럽게 부착되어 치아 모양이 최대한 이상적으로 되도록 합니다. 치아 색상이 변색됐거나 얼룩이 심한 경우에도 삭제가 필요하거든요. 삭제 없이 변색한 치아 위로 라미네이트를 부착시키면 색상 차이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삭제를 통해서 표면을 정리한 뒤 부착하면 자연스럽고 일관된 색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잇몸선과 치아 경계를 정리하기 위해서 치아 삭제가 진행된 경우도 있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부분까지 매끄럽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래야 심미적이고 편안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아 삭제는 라미네이트의 대표적인 부작용인 치아 시림을 유발시킵니다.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라미네이트 방법이 무삭제 라미네이트입니다. 말 그대로 치아를 삭제하지 않고 라미네이트를 부착해서 치아 본연의 구조와 모양을 보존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린 증상과 통증 같은 부작용은 부착하기 전에 치아를 삭제하는 과정에서 생기는데 이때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치아 삭제가 없으므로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또 환자에게 적용할 수는 없으니 치아의 크기, 모양, 배열 등의 상태에 따라 삭제가 불가피한 경우도 있습니다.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상태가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진행 가능한데요. 무삭제 라미네이트 진행이 가능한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아의 크기가 매우 작은 왜소치인 경우입니다. 치아가 작아 공간이 많이 남는 경우 치아 삭제 없이 라미네이트를 부착할 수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무삭제로 라미네이트를 붙여도 두껍거나 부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치아의 크기와 형태를 개선하면서도 치아의 본연의 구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치아와 벌어져 있는 틈 있는 치아도 가능합니다. 치아 사이에 틈이 있는 경우 이를 라미네이트로 채우며 심미적으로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치아 삭제가 거의 필요하지 않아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아주 적당합니다. 특히 앞니 사이에 공간이 벌어지신 분들, 이분들에게 정말 자연스럽게 예쁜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 배열이 비교적 고르지만 치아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경우에도 적합합니다. 심하게 삐뚤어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정렬이 되어 있다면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으면 라미네이트가 부착될 때 두꺼워 보일 수 있어 삭제가 필요하지만 배열이 정돈이 잘 된 경우에는 삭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불가능한 경우 다른 치료법도 있습니다. 그걸 안내해 드릴게요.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다면 치아 교정을 통해서 치아 배열을 잡은 다음에 라미네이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큰 치아는 최소한 양으로 치아를 삭제해서 부분 삭제 라미네이트를 진행합니다. 치아 상황에 따라 삭제되는 정도는 차이가 있지만 삭제를 진행하기 전에 환자분께 삭제량에 대해 안내해 드리고 환자분 스스로 치료를 결정할 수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충치와 같은 치아 손상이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라면 올세라믹 같은 심미적인 크라운 치료나 레진 치료를 진행해서 미관을 개선하기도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치아 삭제가 없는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적습니다. 그렇지만 라미네이트의 대표적인 부작용은 치아 삭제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제작된 라미네이트를 부착하기 위해서는 치아 겉면을 삭제하고 진행하는데요. 이 겉면에는 혈관이나 신경이 없어서 삭제해도 치아 신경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치아 구조 특성상 맨눈으로 정확한 판단이 어려우며 신경과 가까운 상아질까지 삭제될 가능성이 있고 상아질 손상 때문에 통증이나 시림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기존 치아보다 좀 더 커지는 경향이 있어서 음식을 씹을 때 전보다 위아래가 먼저 닿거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깨지거나 탈락할 가능성이 있으니 시술 경험이 많고 노하우가 풍부한 의료진에게 라미네이트를 치료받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라미네이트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본인 앞니 두 개가 튀어나와서 일명 토끼치아라 하죠, 토끼. 이것을 개선하고 싶어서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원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제 기준에는 토끼 치아를 라미네이트로 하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토끼 이를 없애려다가 당나귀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앞니 튀어나온 부분을 삭제를 해주고 얇게 붙여야 되는데 이걸 무삭제로 다 붙여버리면 전체적인 치아가 다 돌출되기 때문에 토끼가 아니라 말이 돼버립니다. 이런 분들 꽤 많이 보거든요. 이런 경우는 정말로 삭제가 필요한 경우니 이 점은 꼭 생각해 주세요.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치아 삭제가 없어 매력적인 치료법이지만 모든 분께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안녕하세요 치과에서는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어려운 경우에도 환자분께 가장 적합한 대안을 제시하고 최적의 치료 계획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한 상담을 통해 개인의 치아 상태에 맞는 맞춤 치료 계획을 세워 만족도 높은 결과를 제공드리고 있으니 또 시술 후에도 불편함 겪지 않게 철저히 관리하고 올바르게 라미네이트를 부착해서 부작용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녕하세요치과의원 대표원장 최명이었습니다.